네, 9월 1일 저녁 8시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네, 이 채널은 이제 엘리어트 파동을 기본으로 오늘 서 있는 이 캔들의 위치가 파동상 어느 부분과 대응하는지를 확인해서 앞으로 상승할 여력이 더 큰지 하락할 여력이 더 큰지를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보유 종목 리뷰에 거의 전 영상을 할애하다시피 해서 어떤 패턴이나 아니면 과거에 이러이러한 진행을 보였던 그 종목들이 어떠어떠한 식으로 흘러가는지 이런 얘기는 전혀 못하고 있죠. 그렇죠? 그냥 개인적으로 좀 아쉬워서 그래요. 그리고 종목을 제가 이렇게 시간이 종목 같은 거를 이렇게 제 나름대로 기준으로 선별하거나 종목을 좀 볼 시간이 너무 부족해서 그냥 그렇습니다. 네. 자, 제가 이번 시간에는 파동이론에 대한 특별한 언급 같은 건 하지 않겠고, 제가 오른쪽 위에다가 엘리어트 파동 이론 영상 링크를 하나 걸어 드릴 테니까 그걸 한번 보세요. 채널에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은. 네. 그냥 깜깜이로 주식 매매하지 마시고 전체적인 추세를 아는 데에 있어서는 파동을 아셔야겠죠? 네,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간단하게 만든 영상이니까 그 영상을 한번 광고 같은 거 없어요. 저 위에서 보시라는 거 아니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설명을 들으면 훨씬 더 어떤 의미 있는, 여러분 그 영상 하나하나 이렇게 보실 때 그냥 멍하니 그냥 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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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습니다 이렇습니다 이렇게만 보시는 거는 실질적으로 그냥 시간 낭비인 것 같아요. 네, 이것도 하나의 학습이라면 학습인데 어떤 의미 있게 좀 보시려면 그 영상을 한번 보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현대차입니다. 현대차는 이제 문제 없죠? 네, 문제 없고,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제 이게 한번 좀 이렇게 떨어져서 우리가 예전에 이제 LG화학을, 결국에는 이제 LG화학 같은 경우는 이탈하지 않고 결국 끝까지 갔었는데, 현대차가 좀 그래도 한번 조정을 받았으면 좋겠어요. 과연 이때 2020년 올해 6월 달에 이 음봉 보이시나요? 네, 이 음봉 조정이 1, 2, 3, 석 달 동안 상승을 이끌 수 있는 어떤 바닥이 될지 안 될지 지금은 모르는데, 오늘 다행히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다시피 이런 모양은 항상 좋아요. 그렇죠? 네, 이런 모양은 이렇게 장대 양봉 꼬다리 안에 이렇게 십자 도찌 모양의 이렇게 양봉이 서 있으면, 만약에 이게 월봉이 아니고 일봉이면 오늘 종가 베팅을 해야겠죠. 할 만한 자리죠. 네. 하나, 둘, 세 번째니까. 네, 그래서 현대차는 특별히 제가 한 두 달 전만 돼도 현대차는 채널의 주력으로서 20%, 25% 담그자 막 이렇게 선동? 네, 여러분들을 막 들쑤셨을 텐데, 네, 지금은 쫄았어요. <laughs> 네, 쫄았어요. 그래서 특별히 크게 뭐 다른 종목에서 손실이 없으신 분들은 현대차는 뭐 이렇게 주의 깊게 보셔도 괜찮겠습니다. 네, 저도 당연히 들어가 있잖아요. 우리 뭐 1차, 2차, 네, 이전 그 구독자분들은 현대차를 이미 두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를 한번 했기 때문에 현대차는 일단 목표가까지 들고 가겠습니다. 뭐 특별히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LG화학은 살짝, 네, 뭐 100점짜리 봉은 아니죠. 네, 오늘 월봉 스타트가 100점짜리 봉은 아니지만, 네, 그래도 충분히 이 78만 5천 원은 뭐 보러 갈 겁니다. 네, 그래서 뭐 일봉상으로 봐도 오늘 여러분 그 교육 영상에 보면 이렇게 바닥이나 꼭다리 위에서 이렇게 십자 도찌, 그렇죠? 이런 모양이 어떤 의미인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소위 말해서 전환 음봉이라 그러잖아요. 전환 도찌, 전환 음봉이 아니라 전환 도찌 모양은 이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끌 수 있는, 네, 그런 모양이 생겼는데 뭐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네, 뭐 LG화학은 뭐 크게 괜찮겠습니다. 월봉이 괜찮죠? 네. 만약에 이런 식의, 네, 이런 식의 그 음봉이 생긴다고 하더라도 뭐 음봉으로 이렇게 도찌 모양으로 생기면 뭐 괜찮겠습니다. 여기도 보시면 여기에 그 2020년 2월 달에 LG화학 월봉이에요. 이거 지금. 네, 천천히 들으세요. 제가 오늘 그냥 개인적으로 나름대로 바쁜 하루라서 이렇게 지금 기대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해를 해주세요. 목소리가 좀 이상해도. 그 여기에 종가가 얼마였죠? 36만 8천 원. 그리고 여기에 시가가 36만 8,500원. 조금 올라왔죠? 네, 이게 똑같으면 뭐 두말할 나위 없지만 500원 정도 이렇게 뭐 50원 정도 한 호가 두 호가 차이 나는 것도 괜찮아요. 아, 이거 어떤 분이 문의를 하셨길래 그냥 이 영상으로 가름하려고. 네, 딱 정확하게 떨어지면 더 좋겠지만, 네, 중요한 거는 이 꼬다리예요. 네, 이 꼬다리가 전달의 꼬다리를 이렇게 넘어서지 않으면, 네, 괜찮습니다. 뭐 이건 LG화학에 국한된 얘기가 아니라 그냥 그 어떤 분이 메일을 주셨길래, 네, 저는 오늘 제 메일이 고장난 줄 알았어요. 네, 보통 이제 오늘 같은 날 어제 그 슈팅이 예상되는 그 5G 종목이랑 또 뭐 2차전지주 일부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뭐 슈팅이 나오진 않았죠. 근데 뭐 오늘 내일은 아마 슈팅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 메일이 엉망진창일 줄 알았는데 오늘 딱 메일 한 통 보내주셨어요. 여러분. 네. 구독자분들이, 아니, 그러니까 종목에 관한 메일. 네. 어제 그 슈팅 종목에 관한 메일이나 뭐 DR잼, 레고캠바이오, 테스, KC, 골프존, HLB 이러한 종목들에 대한 메일은 딱 한 통 왔어요. 네. 정땡땡님이, 네. 정땡땡님의 딱 한 통 오고 나머지 메일은 다 다른 메일이에요. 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여러분 뭐 이렇게 다 모여서 메일 안 보내시기로 했나요? 깜짝 놀랐어요. 딱 한 통 왔어요. 아이, 뭐 이 방송 듣고 야 따블맨 내가 너한테 보냈는데 왜 거짓말해? 뭐 이러실 수 있을 거 아니에요, 댓글에다가. 네, 정말로 한 통 왔어요. 그 종목에 대한 메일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네, 처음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SK텔레콤. SK텔레콤 월봉입니다. 네, 월봉이 이 봉, 이 꼬다리가 이렇게 넘어가지 않고 지금 이 상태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양봉, 뭐 음봉, 양봉, 음봉, 양봉, 뭐 이렇게 가는 게 뭐 상아프론테크 혹은 뭐 다른 종목들처럼, 네, 이렇게 뭐 양 두 개, 음 하나, 양 두 개, 음 하나, 양 두 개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네, SK텔레콤은 그래서 제가 신규 매수를 이제 좀 그 자제하라고 하신 게 뭐 21선에 터치하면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도 있고, 단기 C가 나올 수 있는 자리예요. 네, 단기 C. 여러분이 이제 뭐 ABC 그러면 항상 겁내하시는데 ABC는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무리 상승하려는 종목들도 상승과 하락을 같이 이렇게 반복하면서 올라가기 때문에 뭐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네, 결국엔 이런 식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그러면 이 자리는 여기도 ABC, 여기도 ABC, 여기도 ABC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뭐 단기 ABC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왜냐면 이 뭐죠? SK텔레콤은 얘가 꼭지가 아니에요. 네, 월봉을 보면 이런 자리는 아니잖아요. 그렇죠? 얘가 거대한 O의 ABC가 아니기 때문에 이때, 네, 6월 달에도 ABC가 크게 한번 있었겠죠? 네, 그래서 뭐 SK텔레콤으로 ABC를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렇다고 신규로 매수하실 필요는 없죠. 지금 일봉상, 네, 엄연히 그 21선을 보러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뭐 크게 여기서 한번 눌렸다가 다시 올라가도 되니까 전체적으로 우상향이고, 그리고 8월 31일 날 거래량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뭐 SK텔레콤이 단기간으로 하락한다고 해서 걱정하실 종목에 걱정을 하는 걸로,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제 몇몇 분이 메일을 주셨어요. 아, 나 너무 지루한데, 네, 이거는 지금 거의 그 소위 말해서 조정이 거의 끝자락에 왔어요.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이거 지금 일봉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아니 여러분, 요 정도는 좀 기다리셔야죠. 네, 네, 지금 기다려봤자 뭐 매수하신 게 이때 매수하신 분이 있고, 그렇죠? 또 요때 매수하신 분이 있는 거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지금 이때 2020년 7월 2일 달에 매수하신 분은 두 달 동안 플러스 마이너스 빵이죠. 네, 그 마음은 알겠습니다. 네, 따블맨. <clears throat> 나 지금 두 달 동안 갖고 있었는데, 아우, 어떻게 빵 프로지? 어떤 분이 이제 1%, 플러스 마이너스 1%밖에 이제 안 되니까, 아, 그냥 이때 팔 걸 그랬는데, 뭐 좀 가지고 가시죠. 네, 조만간 슈팅이 나올 자리입니다. 아니, 이거 맨날 보는 자리잖아요. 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에 대한 문의가 제일 많았어요, 오늘. <laughs> 네, 정말로 그 DR잼, 레고캠바이오, 테스, KC, 골프존, HLB가 어떻게 되느냐, 이거 진짜 큰일 났다, 이런 메일은 오늘 한 통이었어요. 네, 그래서 메일이 고장났나 싶었다는, 네, 그런. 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티움바이오. 티움바이오는 이제 현대차랑 티움바이오가 이번 주죠. 네, 이번 주 채널의 관심 종목. 네, 그랬는데 왜? 아니, 티움바이오 왜요? 티움바이오 또 메일이 있었어요. 네, 티움바이오 큰일 났다고. 아니, 어디가 큰일 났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네. 아니, 여러분들은 이렇게 사시면 주식이 이렇게 가기를 원하시는데 그럴 수는 없어요. 네, 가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렇죠? 네, 1, 2, 3, 4, 5, ABC, 1, 2, 3, 4, 5, ABC, 1, 2, 3, 4, 5, ABC 이제 이런 식으로 가고 중간에 어떤 C가 쭉 많이 빠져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가던가 아니면, 네, 무슨 말이냐고요? 그러니까 1, 2, 3, 4, 5 뭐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가다가 한번 떨어졌다가 또 이렇게 가다가, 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그냥 한 방에 이렇게 갈 수는 없어요. 네, 그래서 티움바이오는 아니 왜요? 네, 괜찮은데요? 이쁜데요? 네. 아, 따블면 어디서 약을 팔아? <laughs> 아니, 약을 파는 게 아니라 도대체 티움바이오가 왜 문제라는 거예요? 네, 전혀 문제되는 거 아닙니다. 이번 주에 채널 관심 종목입니다. 아셨죠? 네, 뭐 영상이 너무 간단하죠? 네, 간단한데 이제 여러분들이 좀 마음을, 네, 지금 뭐라 그러죠? 소위 말해서 마이너스 되는 DR잼, 레고캠바이오, 테스케이시, 골프존, HLB, 네, 이런 것도 오늘 한숨을 조금 돌렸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SK텔레콤이 단기간에 하락하는 것도 좀 괜찮고, 티움바이오로 이제 오늘 뭐 시초가에 잡으신 분이나 어제 뭐 종가에 잡으신 분들은 좀 이제 마이너스 나는 폭이 있겠지만, 네, 티움바이오는 뭐 괜찮습니다. 전혀 뭐 괜찮은데요. 네, 올라가고 있잖아요. 네, 1, 2 조정 받으면서, 네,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괜찮다. 네, 아셨죠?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영상은 이제 이거랑 옆에 이제 보이시죠? 네, DR잼, 레고캠바이오, 테스, KC, 골프존, HLB 요거를 가지고 한번 리뷰하는 영상 하나. 그 다음에 잠깐만요. 제가 또 썸네일을 퇴근하고 만들었어요. 나머지 이제, 네, 나머지 그러한 이제 다른 모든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을 LNF의 36종목이에요. 36종목. 네, 그거에 대한 영상. 그리고 이제 LG전자에 대해서 한번 봐야 되겠죠? 네, 어제 이제 LG전자를 한번 보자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어떻게 되는지가 굉장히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일단 오늘 좀 상승을 해서, 네, LG전자에 대한 영상까지 해서 오늘 영상을 그렇게 4개, 네, 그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